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열정의 깃발입니다. 어, 오늘은 알타이르를 하죠. 어, 뭔가 싸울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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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이 그냥 막 들어오는데요? 어, 오케이, 얘 잡고, 아이고, 얘 갱왔네요. 어, 아니, 씨, 얘 좆됐는데, 이거? 아이, 미친. 아, 이 새끼들이. 어, 잠깐만, 싸울 것 같은데? 어, 힐 따기가 뒤질 것 같은데? 저 이름도 기억이 안 나네. 꼬맹, 어쨌든, 얘, 이노리, 어, 존나 아깝네. 저거는 못 단다고? 아니, 뭐야, 얘는. 미란소가 갑자기 저기서 나오냐. 아, 미친새끼. 어, 어, 칼로 뒤지겠는데? 어, 어, 이 새끼 무슨 이거? 개수작 부리네, 이거. 어? 진짜 개수작이었네요. 미쳤는데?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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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주님. 주님. 아이씨, 아, 아, 미친이. 주, 아, 됐어. 얘 해당이 되면 살았어. 어, 무리한 게 아니게 됐네, 다행히. 아, 이쯤에서 그만, 어, 그만 때려야겠다. 야. 너무 아픈데? 어, 일단, 예, 드래곤도 먹죠. 예, 아까 죽이고 나서 다시 위로 올라온 건데, 드래곤도 먹으면서, 어, 잡는데, 씨. 잡는데 한 세월이네. 이런 미친애. 이걸 언제 잡아, 이걸. 어, 드디어 먹었네. 어우, 야, 씨. 오, 야, 잠깐, 존나 들어오는데? 오우, 큐 되게 세네요, 예. 계속 그 데미지 들어가는 모습. 어? 어, 계속 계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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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노리, 어, 이노리가 그냥 싸우려고 하는데요? 오우, 씨, 뭐야, 데미지. 잠깐만, 예. 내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데미지인데? 예. 오, 아, 대, 아, 대만, 제발, 아, 씨발. 아, 존나 아깝네. 예, 저, 전면을 뺐으니까 뭐, 예. 그렇다 치죠, 뭐. 뭐야. 야, 또 뭐야. 어, 무슨 일이야, 이거. 어, 어, 어? 어, 계속해서 예, 어, 뒤로 안 가고, 예. 아, 뒤로 가도 죽으니까요. 뭐, 어차피 이게, 죽었, 예, 뭐, 그냥, 평타에 버섯 마냥 녹았는데, 어, 얘 애들 왜 근데 다 내려왔지? 야, 잠깐만, 너 왜 다 내려온 거야? 위는 어쩌고 미친냐. 위에 지금 개싸먹은, 어우, 오케이. 타워도 부쉈고, 스틱도 떴고, 오, 뭐야, 이거는. 오, 야, 씨에. 어, 원딜이 왜 저기 있냐? 원딜이 숨어서 대체. 어, 이거 뭐야, 이거. 어우, 씨에. 엉덩이를 그냥 스쳐가네. 어우, 야. 씨에스 나먹고 좀, 집이나 가죠. 예. 자, 일단 드래곤도 먹었고, 어? 어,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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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 조다는 거 아니야? 오, 뭐, 달지도 않네요. 예. 아주 그냥, 야, 옆에 힐러가 있으니까, 역시, 예, 든든해, 저분. 어우, 아주 사랑스럽네요. 예. 잠깐만, 지금 이노리 분이 보스 밀고 있어가지고, 이거, 어? 어, 야, 잠깐만, 쟤 들어갔는데요? 설마 얘 아직도 들어오려고 하는 건 아니겠지? 뭐, 얘, 그, 얘 한번 찍어주고. 어, 오늘 그걸 또? 어? 어, 이상한데, 이거? 어? 어, 이거, 예, 어우, 뭐, 얘, 궁까지 써가지고, 어우, 야, 이 힐 쓰고, 얘, 궁 쓰니까, 이건 데미지가, 예, 안 나는데요? 어, 얘 또 뭐야? 어, 어, 잠깐만, 위험!
과하게 틀림없어. 어. 뒤늦은 힐이 아주 까삼하구만. 어, 잠깐만, 저분 쫓, 쫓기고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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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토 이거! 어! 그는, 아, 결국 갔네요, 예. 그 눈에서 이미 갔네. 어? 이 새끼 보수 이거, 얘. 어, 이거 개도 키도 얘. 어, 잠깐만요. 어, 야, 뭐야, 이 새끼 존나 세. 어, 미친 무슨 데미지야. 어우, 잠깐만, 얘. 야토가 개도키도 땄네요? 어? 그 두 명한테 존나 쫓기고 있는데? 어, 저, 어, 뒤질, 어우, 씨, 얘. 우리 센데? 자, 이제, 아까 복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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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존나 세. 어, 내 캐릭 존나 세. 오, 오, 새끼, 뭐, 어. 뭐지? 내가 무빙이 되게 이상한데? 미나토로 뭘 하려 했던 거야? 어우, 야, 어, 키리토 있어요? 어, 일단 얘 마트부터 좀 부수고, 어, 어, 안 돼, 죽, 어, 사! 뭔가 얘 비둘기가 날라와가지고, 오, 씨, 크리스, 오, 씨, 데미지 뭐야? 데미지 뭔데, 데미지? 오, 미, 잠깐만, 오, 오, 힐, 힐! 아, 얘 살았다. 어우, 야. 오, 에너지 되게 빨리 차네요. 다행이네. 어, 뒤진 줄 알았네, 그냥. 어? 잠깐만. 어, 어, 인원 있네? 어, 잠깐만, 좋은데? 어, 잠깐만요. 어, 씨, 근데 얘 도망갔어. 어, 키리토, 어. 이 새끼 공대면 존나 세네. 어, 어, 그래도 얘 녹았네요? 어이구, 얘 저것도 죽고, 어, 크리스 왜 안 무빙 때리는 거지? 어, 이 미나토 뭐야? 미나토 뭔데? 어, 쿵쿵. 어, 어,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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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아우, 씨, 얘 타워 램지가 아주 얘 까삼하구나. 존나 아프네, 그냥. 어우, 야, 잠깐, 바론 좀 보고 올까요? 어, 예. 누가 있는 거 아니겠지? 어우, 씨, 뭐야? 어우, 씨! 야, 미친야. 아우, 야, 잠깐만. 오우, 씨, 얘. 새끼 존나 세네. 근데 공 때문에 살았네요, 일단. 얘. 옆에 일딱이도 있어서 다행히. 어, 얘 무서운 녀석이네. 어, 잠깐만요. 신혼이? 오. <laughs> 저거, 저거 끌었네. 오. 데미지가 그냥, 어우, 야, 그냥 훅 따네, 그냥. 아주, 예, 아주 좋고. 오, 야, 키리토, 오! 오! 오, 씨, 예. 그래서 아주 좋아. 오, 미나토, 어, 어우, 야, 짜! 새끼 개그 하나? 뭐지, 저 플래시는? 어우, 야, 저, 순간이동 아주 깔끔하네요, 예. 잠깐만, 이거 타워를 밀어야 되는데. 어우, 민호도, 어우, 씨, 예, 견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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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존나 세. 나 존나 세. 오, 오, 플래시 왠지 개인 쓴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아, 뭔가, 예. 인성질은 하고 싶은데, 인성질을 할 순 없고, 귀여운 춤이나 춰야죠, 예, 뭐. 자, 일단 이노를 죽였으니까, 어, 여유롭게 타워를, 예, 먹어줍시다. 아유, 예, 하나 부쉈고, 어, 하나 더, 예, 빨리 부숴야겠어요. 아무도 날 방해를 안 하니까. 아유, 예, 하나 더 부쉈고, 어! 이리로 와, 임마. 어유, 씨, 예. 두려워가지고 접근을 안 하네. 자, 어디 드래곤도 먹었겠다. 어, 야토와 함께, 오우, 야, 얘 뭐야, 얘 왜 여기서 나오냐? 오, 이거 잠깐만.
대체 얘 엄청난 데미지를 보여주네요, 알타이르. 아우, 어, 잠깐만, 이 새끼들 바로 가는데? 어? 어, 안 돼요. 얘 저거 막아야 돼요. 어, 이 새끼들 바로 먹으려고 하네. 잠깐만, 이거 얘 곁에 캐릭터까지 있는 거부터. 오우, 오우, 씨, 날 밀어버리네? 어? 얘가 나한테 덤빈다고? 어, 이거 궁 썼는데 얘 아무것도 못했네요. 예, 좋아요. 어, 왜, 잠깐만요. 시온, 시온 뒤진다. 어, 잠깐만. 지금 뭔가 판단을 잘못했는데, 이 새끼 저거? 어우, 야. 어, 얘 이제 우리들이 먹을 수 있을 것 같... 어, 뭐야, 사실. 에이? <laughs> 뭐, 미친이. 아이고, 얘 세 명 다 잡아버렸네. 야, 바로 먹자, 야, 바로. 어, 바로 좋아요, 얘. 어, 깔끔하구만. 근데 왜 아무도 빵을 안 해주냐? 어, 존나 아픈데요? 잠깐만요. 어, 아니야, 괜찮아. 버틸만 해. 어, 사신. 사신 들어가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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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신. 미친, 얘 사신 못 박았는데? 기이한 장면이네, 생각해보니까. 탱이 한 명도 없네. <laughs> 어, 야, 먹긴 먹었어. 야, 잠깐만, 사신아. 어, 그걸 네가 먹으면 어떡해, 이 새끼야! 아이, 진짜. 어? 잠깐만, 이 건방진 미나토, 어? 한두 대, 세 대, 어우, 야, 뭐야, 야, 공속 개빨라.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원딜까지 잡, 아우, 잡았네. 예, 좋아요. 근데 예, 방금 탱커가 플래시를 쓴 것 같은데, 뭐, 이득이긴 하네요. 예. 좋아. 예, 약속 다 빼버렸지만. 자, 편안히 집에서 서핑을 딱! 그냥 이 성줌이 그냥 딱 하고 나와버린 거죠, 지금. 아, 사망하겠다, 이제. 죽을 일이 없죠, 이제. 자, 이제 슬슬 얘 게임도 끝내야 될 것 같거든요. 선우에 떴으니까 이제 무서울 게 없어요, 저는. 예, 요거 톡톡 때려주고, 아우, 일로 와, 친구. 어우, 예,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버렸네. 아주 좋아요. 어, 뭐야, 계속 계속, 야. 방금 미니메두스 얘 날아다녔는데, 얘가? 그리고 칸나가, <laughs> 그죠. 가버렸네요. 아, 그래, 뭐, 그럴 것 같았어요. 예. 죽었네, 그냥. 예. 아, 이제 이 게임 끝났죠, 이제. 아우, 예, 아주 평온하다, 예. 막는 애도 없고, 신혼 그냥 얘 왔다 갔다 하네. 아우, 좋아요, 예. 어, 뭐야, 야, 어, 야, 이거 막으러 와? 어, 야, 이, 이게 날 죽이진 않고, 예, 그죠? 어, 그래요. 예, 결국 이노리도 잠들었네요. 예. 미나토 어디 가냐, 근데? 죽이지도 못했네, 얘를, 예. 아우, 야, 이렇게, 예. 게임이, 예, 아주 평온하게 끝났네요, 예. 아주, 예, 알타이르가 아주 살만한 게임이었어. 바로 회다기 때문이죠, 예. 음. 다음에 봅시다.